한 주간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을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해외 모터스포츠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네 개 이야기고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 바로 아우디 이야기인데요. 아우디가 F1 참전에 집중하겠다고 공언을 했다고 합니다. 어, 내년에 내년 이천이십삼 년도 다른 모터스포츠 활동을 종료를 하고요. F1 집중에 모든 역량을 기울이겠다고 합니다. 사실 아우디 같은 경우는 또 폭스바겐 그룹의 계열사죠. 뿐만 아니라 폭스 포르쉐도 현재 순항하지만 포르쉐 같은 경우는 이제 무산이 됐고 아우디는 기존 팀을 인수하는 방식으로 현재 순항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부터 F1 창단에 초점을 맞춰 모든 예산을 축소 집중을 한다고요. 어, 기존의 디티엠과 네고레이스 등, 어, 자금 지원을 더 이상 지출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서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어, 페르난도 알론소에서 다니엘 리카르도 드라이버 이야기입니다. 어, 다니엘 리카르도가요, F1 현장에 돌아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파 타우리 F1 팀이 루키 닉 드 프리스 대신 다니엘 리카르도를 기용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출전은 오늘 이십삼 일 헝가리 그랑프리에서 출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다니엘 리카르도는 남은 경기 동안 이제 투입을 한다고 하고요. 어, 방식은 레드불부터 임대 방식이라고요. 내년 시즌 완전 영입을 준비할 것으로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어, 현재는 원래는 지금 다니엘 리카르도가 현재 레드불에서, 어, 알비 십구로 각종 테스트와 노하우를 현재 개발을 되고 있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알파타우리 F1 팀은 이제 츠노다 유키와 호흡을 맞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푸조 이야기입니다. 푸조가 바로 푸조 구엑스팔 하이브리드 하이퍼카를, 어, 여섯 시간 내구레이스에서 삼 위를 차지를 했다고 합니다. 지난 구 일 이태리 몬자 서킷에서 서른다섯 대 하이퍼카와 함께 여섯 시간 내구레이스에 참가를 했는데 이날, 어, 삼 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한 대, 두, 한 대만 나간 게 아니라 두 대 나갔는데, 어, 다른 한 대는 이제 십 일이라는 아쉬운 성적을 거뒀다고 합니다. 그치만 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 차가 이번에 처음 출전했기 때문에 그래도 첫 포디움으로 첫 출전 첫 포디움 장식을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육 라운드 세계 내구 선수권 대회 내구레이스 선수권 대회 육 라운드는 오늘 구월 팔일 후지 일본 후지에서 열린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서요. 오늘 마지막 이야기 바로 포뮬러원 이야기입니다. 지난 구일 영국 그랑프리에서 맥스 페르스타펜 선수가 육 연승을 질주하면서 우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 시즌 지소대 여섯 라운드 제한 십 라운드 가세에 팔 승째를 거두며 우승 확률 팔 퍼센트로 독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폴투원으로 또 기록을 해서 거두었다고 하고요. 어, 그래서 시즌 삼 연패, 시즌 챔피언 삼, 삼 연패 향해 순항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 라운드 뭐 마이애미 그랑프리 때 연전 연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뿐만 아니라 이제, 어, 동료와의 이 위 간격도 일, 이 위 간격도 또 벌어졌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 어, 이거요. 그래서 나머지 순위 말씀드리면 뭐 그렇게 나머지 순위는 추후에 알려. 어, 사 위는 오스카 피아스트리, 오 위는 조지 러셀, 육 위는 세르지오 페레즈, 칠 위는 페르난도 알론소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위와 삼 위 랜도 노리스하고 루이스 해밀턴 선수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요. 오늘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 아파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트까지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는 소리 추가, 이웃 해주셔서 감사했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한 주간 신차 출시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